그래서 어, 진보라고 하는 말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진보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느냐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서 오늘 출판기념회를 통해서 참 진보의 맛을 제대로 드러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아, 되는 출발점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좀 환영하고 싶고요. 축하드리고 싶습니다. 아, 진짜로 진보의 새로운 깃발 제대로 꽂아야 될 것 같아요. 확실하게. 그렇잖아요. 그래서 모든 국민이 함께 에, 새롭게 거듭나는 그런 새로운 세상으로 어, 발돋움을 하고 이번 지방선거에서 옳게 에, 민주주의를 뿌리내릴 수 있는 에, 그런 후보들을 좀 많이 뽑아서 어, 새로운 민주주의의 기치와 함께 진보의 기치를 함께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
예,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